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스 트리 만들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한테 드린 재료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트리 모양의 나무 2세트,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5개의 나무 조각과 고정용, 네, 그리고 화분 작은 거, 전구, 모스, 여기 오너먼트, 그리고 담아가실 수 있는 백이에요. 자, 어떻게 제작하게 되냐면, 자, 우선 50 본드를 사용해서 여기 아래쪽 나무 모양 있는 곳에 칠해주세요. 자, 여기 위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이 친구들 들어갈 거예요. 이 친구를 하나, 너무 많이 칠하지 않아도 돼요. 움직이죠? 자, 둘, 자, 너무 많아서 이 친구 다시 한번, 셋. 조금 기다려주면 마르면 투명하게 되면서 고정이 될 거거든요. 자, 너무 많이 짜지 마세요. 네. 다섯. 자, 이렇게 해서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그동안 자, 모스가 이렇게 모스를 뜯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우리 여기 나무 있는 이 친구는 우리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세워서, 오, 금방 고정됐어요. 와우, 금방 마르는. 이 모스는 공기청정하는 효과도 있고 습도 조절도 해요. 그리고 탈취 효과도 있고요. 흡음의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물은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직사광선은 피하시고, 네, 와, 금방 말랐죠? 자, 세워서 키도 맞춰주고,
안 보여.
이렇게 다시 그리고 눕힐게요. 자, 그리고 50본드를 펴서 발라주시는데, 우리 같이 동봉되어 있는 명함 사용해도 괜찮고 펴서 발라주세요. 펴서. 너무 오랫동안 짜놓으면 금방 이 친구가 건조가 되기 때문에 뿌려놓고 막 오랫동안 있지 말고 바로 붙일 거예요. 자, 저 끝에 끝에 끝에. 자, 모스를 붙여주세요. 나무 모양대로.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할래요. 자, 양이 좀 많은 것 같죠? 그러면 조금 꾹꾹 눌러서 고정해주면 좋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 조금 뚱뚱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안쪽에 본드를 더 해주시고 이렇게 여기도 야 눌러서 본드 묻혀주시고 근데 얘가 뚱뚱해도 괜찮은 건 앞쪽에 우리 들어가는 틀이 있어서 얘네를 잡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뚱뚱해도 괜찮아요. 자, 좀 통통하게. 그리고 약간 이렇게 눌렀다가 펼쳐지죠, 얘가. 이렇게 공간이 여유가 있게. 그래서 자, 저는 이렇게 완성하겠어요. 본드는 아주 소량만 남겨놓고 다 사용하셔도 돼요. 우리 이거 붙일 거. 요거만 빼고 네, 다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눌러서 준비 다 됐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어디에 또 본드를 해줘야 될까요? 맞아요. 여기. 우리 앞에 판 고정시켜줄 이 친구. 이 친구를 이렇게 본드를 바르고, 자, 우리 이 친구 이렇게 고정해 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잠깐 고정될 때까지 기다려주는데 뜰 수 있어요. 우리 모스 뚱뚱하게 붙였죠? 그래서 얘를 살짝 잡아서 고정시켜주면 더 좋아요. 우리 밑에서 있는 친구들 수평 다 맞았는지 보고 이 친구 살짝 눌러가지고 고정해줄게요. 자, 그리고 고정되게 해줬으면 우리 이제 오너먼트들을 붙여줄 거예요.
오너먼트, 우리 별 있죠? 별 하나 여기, 그리고 구슬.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은 본드가 여유가 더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조금씩 하나 짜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큰 오너먼트 달아줄 거예요. 진주 구슬처럼 생긴 반달 모양의 구슬 올려주면 돼요. 하나, 둘. 섬세하게 작업하고 싶은 친구들은 도구를 사용하면 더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구슬 다 붙여줘도 되고, 아, 나는 그만할래 하는 친구들은 친구들이 원하는 지점에서 멈춰도 돼요. 그런데 선생님은 다 해볼게요. 자, 여기 그리고 우리 또 아주 작은 이렇게 작은 오너먼트 달고 또 칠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이렇게. 여기 너무 많으니까 데려왔어요. 자, 우리 힘 조절 잘해야 돼요. 오. 선생님이 도구 사용해도 괜찮다고 했죠. 근데 선생님한테 있는 도구가 우리 친구들한테는 없을 수 있어요. 너무 작아서 잘 들기가 힘들 수 있어. 자, 예, 핀셋이 있으면 좋을 텐데. 자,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보다는 그래도 손이 좀 더 작을 테니까. 뒤집히면 바로 올려놓고, 우리 오공본드는 마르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조금 옆으로 튀어나와 있어도 괜찮아요. 뒤집어졌어요. <laughs> 이제 꾹꾹 눌러줘요. 자리 잡았거든요. 이렇게 너의 자리로 가라. 우리 친구들 연필이나 샤프 사용해도 돼요. 벌써 이 아이는 굳었어. 오공본드가 생각보다 빨리 말라네요. 자, 자리를 잡아주고 잡아주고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부터 5분 동안 기다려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동그란 판 있었죠? 옆에 이렇게 본드 붙여줄 거예요. 옆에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오너먼트 먼저 붙이고 시작해도 되고 저처럼 해놓고 붙여도 되고 순서는 상관없지만 친구들이 선생님 따라서 하면 금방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붙였어요. 선생님 본드 다 발랐네요. 자, 이걸 어디? 화분 안쪽으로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꾹 눌러주시면 돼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공본드는 투명하게 마를 거기 때문에 이 가장자리로 본드칠 안 해줘도 되지만 정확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해준 거거든요. 여기 안쪽도 이렇게. 그리고 아까 우리 조립했죠, 조립. 네, 이 친구를 이렇게 넣어서 고정시켜 줄 거예요. 그럼 어디도 여기 뒤쪽도 짜잔 넣어서 고정. 꽉 끼는 듯한 느낌이 있으면 더 좋고요.
별이 떨어졌네요.
아, 별이 떨어졌어요. 아, 별이 반짝이었어. 이럴 수? <laughs> 선생님 못 봤네. 짜잔. 근데 그냥 할래요. 이렇게 고정. 자, 여기에 이제 전구만 감아주면 돼요. 자, 전구는 앞쪽에 요 종이를 빼줘야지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모스를 붙였을 때 위에가 뚱뚱해서 벌어지는 이 부분을 전구로 고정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자, 전구가 약간 와이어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이 철사라고 해야 되죠? 이 친구가 이렇게 감아주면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하고 걸어서 돌리고 걸어서 돌리고 걸어서 돌리고 이렇게 돌려줬어요. 그리고 우리 전구의 이 위치가 앞쪽에 있는 것보다는 뒤쪽에 있는 게 살짝 더 보기 좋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예쁜 트리가 완성됐어요. 자.